베네치아한테 좀 많이 뽑아 먹어야겠다. 우와, 잘 큰다 진짜. 왜 이렇게 잘 크는 거지? 대리석?
Yom Tavlar.
오케이, 이런 거 가져야 돼요.
Entamart.
이러면 구강경책이 하나쯤은 겹치는 게 있을 거예요. <laughs> 하나 있네. 딱 하나 있다. 하나도 어디야.
Sta offerta non sarà valida per tanto tempo.
소금 팔아주고. 뭐야?
Aparantoyan.
소금 남나?
Inka runakunaqa.
뭐야? 뭐야, 소금 남는 거야? 이상한데? 어차피 행복하니까. 아, 좋아, 좋아. 우호 풀렸네요. 잉카?
Imanalla kashkanki.
우호를 갱신해줄 필요는 없겠네요. 어차피 야포다 하면 저거 다 밀 거니까. 어차피 쟤랑은 우호가 의미가 없어. 별로 이제 칠 것 같지도 않고 나. 대학 배치. 아, 안되겠네. 인구가 안 늘어나네. 농장에 여기도 광 있네. 확실히 근데 이게 피라미드를 가지고 이렇게 자유로 게임을 시작하면 너무 편해요. 개발이 너무 빨라가지고 피라미드가 확실히 먹으면 좋긴 해. 이거 가져올게요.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될라? 일단 압력 계속 퍼지고 있긴 한데 저기는 좀 멀긴 하잖아. <laughs>
G20.
국경 거부. 아, 관광 봐볼까? 궁금하긴 하네. 별로 안 높네 얘들 다. 오케이, 이제 작업장. 성수로는 이제 굳이 지을 필요가 없죠? 다 안 지을 거예요. 랄리벨라.
솔직히 이렇게 도시가 많은 상황에서는 정원도 별로 안 땡기는데? 정원도 별로 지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 저 위쪽에 안 봤네? 루쿠스코. 아직은 그래도 돈 많이 주네. 다음 정책을 이제, 큰일 났네. 합리 찍어야 되는데. 괜찮겠다, 아직은 그래도.
بكل ربي في قلم.
일단 후원 1%를 더 투자할게요, 여기다가.
Es wäre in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체크해보자. 사치. 잠깐만. 고래, 염료, 향, 장신구, 보석, 커피. 다양하네. 이러면 이거 찍을만 하지. 우와, 야! <laughs> 행복도 12 오르는데? 이게 뭐야? 와, 어마어마하네. 대학에 배치해주고요. 그 다음 테크를, 일단은 인쇄기술을 가긴 가야 되거든요. 한번 봐볼까? 얘가 뭘 지금 갔을지 모르겠네. 아, 일단 음향 가야겠다. 이건 너무 애매하다. 선교사도 한 마리 뽑아주고요. 지금 생각보다 일꾼이 많진 않은데, 근데도 꽤 빠르네요, 이 정도면. 대학 배치해주고, 이거 타일 가져오고. 이제 이런데 정글에다가도 교역소 지어주면 나쁘지 않죠? 뭐야, 수도 인구가 벌써 간당간당하네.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맞아. 사치 나와있는 거 있나 봐보죠. 보석, 보석 고래, 보석 고래 모피, 향. 보석 고래 모피 향.
Bagyo.
이렇게 도시국가한테 받는 게 있으면 이런 거 팔아도 되죠.
Socar. تحياتي.
보석 고래 모피 향.
Selamlar.
Was nun?
더 이상 없나?
Imanalla kashka.
염려는 없지? 응, 오케이. 고래도 내가 하나 남았던 것 같은데, 안 팔았던 것 같은데? 남은 거. 교역회 있나 한번 체크해보고. 없으면 독일한테 이어주죠. 좋아 좋아. 와, 통골 짭짤하네.
Es wäre in eurem Interesse.
짭짤해 짭짤해. 어? 잠깐, 건축이면 저거 아니야? 건축이면 이거 아니야? 에이, 설마. 이상한데. 설마 지금까지 안 돼 있을 리가 없지. 말이 안 되지 그러면. 잉카한테 국경 일단 사둘게요.
Imanalla kashkanki.
마침 상어도 들어왔네.
Kallarichik.
개꿀인데?
Inka runakunaka wakaychinmi kay makipurayta.
아, 이거 교환해주자. 굳이 돈 써서 살 필요가 없겠네.
Inka runakunaka.
아, 저거 맞다고요? <laughs> 그럼 더 이상한데? 하나 있던 것 같긴 한데 한 명이 있던 것 같긴 한... 뭐야, 있네. 아, 설마 훔쳐가지고 업그레이드한 건가 지금? 아까 사실 제가 궁수였긴 했거든요? 궁수길래 뭐지 하면서? 아, 얘 군사를 안 뽑았나 보구나 했는데 저렇게 보니까 제가 좀 의심스러운데?
Selamlar.
통골 좀만 빌려가지고.
Selamlar.
아니다 아니다. 굳이 빌릴 필요 있나. 합금 하나 삭제해버리죠. 삭제한 다음에 다음 턴에 500원 도시국가한테 넣어가지고 동맹 맺어줄게요.
Gelin pazarlığa tutuşalım.
마침 됐네.
Hoşunuza gider mi?
오케이. 충분히 되죠? 아, 제발! 아야! 아, 제발! 아, 제발! 아이씨.
아, 이게 약간 한 턴을 이득 보기 위해서 한 거거든요? 이게 턴 넘어가고 있을 때 저렇게 뭐 해주면 바로 다음 턴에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기 전에 신중하게 하는 게 낫긴 한데. 대학에다 넣어주고 이거 그냥 철에다 놓자. 이것도 그냥 삭제해버리자. 시장? 그렇지. 시장 나쁘지 않겠다. 작업장 대학 배치해주고요. 시장 뭐 지을 거 없다 다른 거. 페르시아 쪽도 한번 정찰 돌려보죠.
يوم تابلخ بكل ربيوثي قلم ثنا.
말은 이제 슬슬 팔아도 되겠네.
Selamlar.
충분하니까 말 팔아버리죠. 말도.
Dinliyorum.
일꾼은 아직 남겨둘게요. 와, 겁나 안되네. 4턴? 저 뭔가 있을 것 같아.
يوم تابلخ.
제 문화도국을 어? 잠깐만. 야, 이거 근데 너무 높은데? 이거는 각이다. <laughs> 이거 스파이로 해야겠다. 일단 기다려봐. 대기. 뭔가 각을 지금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좀 빼야겠네. 인구가 그래도 10턴 넘으면 좀 위험하지. 그건 좀 아니고. 어? 이 부금은? <laughs> 이 부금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구만. 뿌릴까? 뿌리자, 뿌리자.
오케이, 구리 생겼네요.
تحياتي.
구리도 가져와주고. 구리도 아까 받았는데 국왕 경축일이 좀 있었거든요? 이제 와인만 사오면 되겠다. 잠깐만! 음악! 잠깐, 이거 뚫리면 안 돼! 아, 잠깐, 뚫려도 되나?
Inka runakunaka.
잠깐만. 아, 뚫려도 되겠다. 아, 아닌가? 아닌가? 아, 뚫려도 돼, 뚫려도 돼. 상관없겠다. 기술을 과연 뭘 훔쳐올라나? 좀 제대로 된 것만 훔쳐왔으면 좋겠는데.
Bagyo.
와, 통골 봐.
Aparantoyan.
Selamlar.
Was nun?
말?
Es wäre in eurem Interesse, dass ihr
가난한데 얘들이? 통골 좀 많은 이건가? 아, 얘 안 산다 했지?
يوم تابلاخ.
페르시아.
انت مرت.
아, 얘 안 사네.
تحياتي.
얘도 안 살 것 같은데?
جيت وانا كل أمل باش نوصلوا لشي اتفاق.
사네? 좋아, 좋아.
جميل. كمل.
통골이 근데 뭐 때문에 갑자기 올랐지? 궁금하네. 갑자기 100대로 뛰었어. <laughs> 뭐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메이플 브금도 나쁘진 않아. 확실히 괜찮구만. 뭔가 마음이 힐링되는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어? 소금? 거래 한번 체크해봐야겠네요. 외교. 거래네요. 소금을 내가 언제 줬지?
아, 이거 한참 후에 맞겠네. 아, 이거 한참 후다. 이거 그냥 가져올게요, 일단. 아, 돈 아까운데. 강철 일단 올려놔야겠다.
Sta offerta non sarà.
어? 나이스, 뭐야? 개꿀이네. 잠깐만! 이거 안 되나?
Gelin pazarlığa tutuşalım.
이거 안 될라나? 아, 연연 맺고 싶은데? 한탄 이득 보기 위해서. 잠깐. 아, 얘 돈도 없잖아, 씨. 아, 돈도 없네.
Saluti.
167원.
Venivan.
80원? 80원, 3원. 81원이었나? 82원? 좀 많나?
Sta offerta non sarà valida per tanto tempo.
72원이구나. 어, 아닌가?
Penseghe.
얼마지? 82원이네.
Sta offerta non sarà valida per tanto tempo.
맞네, 맞네. 뭐야?
Penseghe.
아, 내가 돈이 없네.
Bug.
Imanalla kashkanki.
Was nun? Vorwärts.
연연 맺어주고요.
Salut.
시스티나, 잠깐만. 아, 시스티나 가속은 아닌 것 같다. 뭔가 시스티나 근데 가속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다. 기술자 한 마리가 계속 놀고 있어가지고 굳이 위인을 기술자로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생각은 해봤는데. 선물 줘야지. 이거 이제 자동으로 돌려놓고. 기계는 됐을라나? 아, 자금성이면 이거 다 됐네. 자금성이면 이쪽에 지금 기사도가 기계를 뺏어오는 게 이득이긴 한데. 내 스파이, 아니 누가 자꾸 내 거에서 기술 빼가네?
Sta offerta.
잠깐만. <laughs> 혹시 막 메이플 브금 저작권 걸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귀찮아지는데? 기사도 개이득이죠? 이제 이거 스파이는 아까 말했던 대로 카블이었나? 카블로 보내줄게요. 이렇게 초반에 빨리 3렙 시켜주고 도시국가에 보내놓으면 굉장히 돈 많이 되죠. 사원 또 지어주고. 에이, 좀 사야겠다 그냥. 70원. 와인은 아직 멀었나? 철? 철밖에 없나?
Was nun? Vorwärts. Vorwärts.